바이러스의 마지막 방어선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입니다. 환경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해지면 몸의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은 날은 몸의 컨디션도 좋지 않은 것입니다. 마음에는 항체, 백신을 심어 주어야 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백신을 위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일상의 멈춤 속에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신종 바이러스의 출현은 빠르게 발전하기 위한 무분별한 개발로 생겨난 부작용이라고 합니다. 일상의 멈춤 속에 그동안 너무 자신만을 생각하고 살지는 않았는지, 고통받고 아파하는 이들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에는 소홀하지는 않았는지, 성공과 물질만을 위해 달려오지는 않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멈추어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멈추어야 의식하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대해 인식이 새로워진 것처럼 우리는 자신의 죄와 잘못된 생활에 대한 영적 인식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죄에 대해 더 민감해져야 하며 세상에 오염된 가치들을 버리고 성경적 가치를 따라 생활해야 합니다. 둘째는 사회적 거리는 두어야 하지만 사람들 간의 마음의 거리를 좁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은 관계를 통해 행복감을 느끼는 존재이기 때문에 관계가 단절되면 정서적 결핍이 생기게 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마음까지 멀어지고 단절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양한 매체를 통해 서로 안부를 물으며 자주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과의 거리마저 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전통적 신앙체계 속에 예배 위주의 신앙생활을 했다면 함께 모이지 못하는 상황을 통해 이제는 삶의 예배자로서 생활 속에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으로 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에 대한 비난과 질타가 너무 지나친 모습을 봅니다. 죄에 대하여는 미워하셨지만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그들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비난이 아닌 위로와 격려를 통해 마음의 면역력을 높여야 합니다. 셋째로 마음 따뜻해지는 착한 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착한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요즘 힘들고 어렵기도 하지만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자신도 어려운 처지이지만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부하시는 분들, 내가 쓸 마스크는 있으니 꼭 필요한 분들을 위해 마스크를 나누는 사람들, 대구와 경북 지역에 의료인의 손길이 부족하니까 그곳에 가서 자원하여 의료봉사하는 사람들, 경제가 어려우니 나아지면 임대료를 달라고 하는 착한 건물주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래도 우리 사회가 희망이 있음을 느끼며 마음이 따뜻해짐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작은 사랑의 실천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마음이 행복해져서 마음의 항체가 생겨날 것입니다. 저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선별진료소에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해 커피를 나누며 섬긴 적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진료소에서 방화복과 마스크, 장갑, 고글을 쓰고 봉사하기에 답답하고 피곤해 하실 분들에게 따뜻한 커피로 마음의 백신을 전했습니다. 근무하시는 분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받았을 때 제 마음이 더 기쁘고 행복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 낮아짐과 섬김으로 마음의 백신을 나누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